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사십 페이지 열왕기상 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여덟 번째 해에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얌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 있으리라. 아비얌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으냐. 아비얌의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비얌이 그의
아멘. 자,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갈라졌다라고 했죠. 초대왕 사울왕, 그 다음에 다윗, 솔로몬. 그렇죠? 솔로몬 때 너무 많은 공사를 했다. 성전을 어, 건축하고 궁전을 어, 어, 자기 왕궁을 지었는데 이십 년 동안 그렇게 지었다. 뭐 그걸 끝나면 되는데 그가 사십 년을 통치하는 기간 동안 어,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까지 토목 공사를 계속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다. 그래서 그게 이제 화근이 되어서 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그렇죠? 그리고 남쪽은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 왕이 이제 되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왕이 누구냐? 아비얌이다. 아비얌. 자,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자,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왕이 이제 즉위하고 있는 거죠. 십팔 년 동안 즉위하고 있었다. 북이스라엘이. 그때에 르호보암이 이제 죽고 남유다는 누가 왕이 되었다? 아비얌이 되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제 성경은 이스라엘이 역대기나 열왕기상을 보면은 이제 나눠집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지는데 성경은 어느 길로 가고 있습니까? 이제 남유다 이야기를 따라가고 있어요. 북이스라엘에 대한 내용들은 사실 성경에서 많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은 남유다, 북이스라엘, 남유다 나눠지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남유다에 대한 성경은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어, 왜 그렇게 하고 있는가? 남유다를 그 혈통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역사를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어, 역사를, 이 성경은 역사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다시 말하면 어, 믿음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탄생을 기점으로 해서 어, 기원전이 나누어집니다. 그죠? 예. 여러분, 역사가 누구를 따라가고 있어요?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에이디, 비씨 이렇게 나누어지는 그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의 한복판에 누가 있냐면 예수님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심령에 예수님이 중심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역사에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중심이 예수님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성경은 역사를 따라가는 책이 아니라 믿음을 따라가는 책이다. 그래서 어, 왜 남유다를 따라가고 있는가? 어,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렇게 따지고 보면 우리가 어, 무엇만 남는가? 결국은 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 역사 속에 무엇만 남는가 하면 믿음만 남는 겁니다. 어, 뭐, 뭐든 다 사라지고 어, 믿음만 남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질도 사라집니다. 그리고 건강도 사라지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집니다. 그런데 남는 게 있다면 믿음만 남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붙은 그 사람만 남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 붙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잘 사는 길이에요. 어제도 제가 어제 지방에 모임 있어서 갔는데, 예, 우리 돌아가신 장로님, 박노철 장로님과 친했던 장로님이 이제 만나게 되었는데, 그 젊을 때 어, 이렇게 사역하고 그런 것들을 쭉 이야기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을 때가 되었다. 이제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어, 제가 들으니까 젊었을 때 하나님께서 많이 사용하신 것 같아요. 많이 쓰임 받은 것 같아요. 어, 뭐 그리고 인생도 또 하나님 축복해 주신 것 같고. 근데 다른 거 없습니다. 어, 그 자녀가 어떻게 되었냐, 무슨 일생을, 무슨 일을 하고 살았느냐, 어, 그런 거 다 관심 없어요. 하나님께서. 제가 관심 있는 거, 저, 적어도 목사니까 관심 있는 거, 얼마나 하나님 앞에 충성했는가, 얼마나 믿음으로 살았는가, 그거 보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은 반드시 다른 거 안 봅니다. 어, 어떻게 살았느냐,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았느냐. 여러분 믿음 붙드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게 잘 사는 거예요. 우리 이 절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러니까 아비얌은 어떤 왕이었다? 자, 솔로몬, 그 다음에 르헴, 어, 르호보암, 그 다음에 아비얌 이렇게 흘러가는 것이죠. 근데 어, 기간이 되게 짧아요. 몇 년 동안 통치했다 그럽니까? 삼 년 동안 통치했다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결론 짓죠. 뭐라고 그래요? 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악을 행하고, 그렇죠? 르호보암이 행한 악한 그것을 다 행하고, 그렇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유다, 이 아비얌뿐만 아니라 유다와 이스라엘 어, 왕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를 하세요. 그런데 수많은 왕들과 오늘 다윗이 달랐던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기 기준이 누구냐면 삼 절에 보니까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다윗. 그렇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좋은 왕으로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어, 어떻게 해요? 아비얌은 악한 왕. 그리고 그 앞에 르호보암 왕도 악한 왕이다라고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기준이 뭐예요? 다윗이에요, 다윗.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에 그 보면은 다윗별이라고 이렇게 어, 지금도 별 모양이 많이 나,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엄청나게 예, 이스라엘에서도 지금 칭송받는 그런 왕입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은 다윗과 이스라엘의 왕들과는 다르게 구분하고 있을까요? 어, 보니까 이스라엘과 유다 왕들의 다른 왕들은 전부 다 어떤 죄를 범했냐면 다 우상숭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십 계명을 따지면 일 계명과 이 계명을 범했어요. 맞죠? 그죠? 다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르호보암도 그렇고 이 아비얌도 그렇고 그 길로 갔다라는 것은 우상숭배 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상숭배했다. 일 계명과 이 계명을 어겼다. 그럼 다윗은 어떤 죄를 범했는가? 다윗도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죠. 십 계명을 보면은 어, 다윗은 우상숭배를 하진 않았지만 뭐 했어요? 살인을 하고 간음을 했죠. 그리고 따져보니까 육 계명과 칠 계명을 어겼더라고요.
자, 한번 또 한 절 한번 볼게요. 오 절 같이 시작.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니까 이 아비얌이라는 어, 왕을 어, 지금 오 대 왕이죠. 오 대 왕을 다윗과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다윗은 우리아의 밧세바 사건 외에는 정직하게 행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좋은 왕으로 평가하면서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상을 다른 왕들은 일 계명과 이 계명을 범했기 때문에 그게 더 큰 계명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어, 다윗은 육 계명과 칠 계명을 범했기 때문에 그게 그거 가지고서 비교하고 있는가? 그건 아닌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건 아닌 것 같다. 어, 다른 왕들은 일 계명, 이 계명, 물론 그게 더 중요한 계명이죠. 그걸 범했기 때문에 악한 왕이고 다윗은 육 계명과 칠 계명을 범했기 때문에 살인하고 간음한 그거는 덜 어, 중요하지 않은 계명이기 때문에 둘을 평가하고 있느냐? 그것은 아니다는 거예요. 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다윗은 정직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냐라고 평가를 하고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학자들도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 잘못했어, 너 죄를 지었어 라고 말했을 때 다윗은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돌이키고 회개하고 어, 그렇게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르호보암도 그렇고 아비얌도 그렇고 하나님께서는 계속 경고하거든요. 돌아오라고 하고 어, 돌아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이나 아비얌이나 지금부터 이제 어, 악한 왕들이 쭉 나오거든요. 어, 보면은 거의 선한 왕들은 거의 없어요. 다 악한 왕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했어요. 근데 그 악한 왕들이 범한 실수가 뭐냐? 인간은 다 연약해요. 부족해요. 근데 하나님이 쓰시는 왕들과 쓰시지 않는 차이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꾸짖으면 돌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완벽한 존재들이 아니죠. 그죠? 실수합니다. 넘어집니다. 잘못도 합니다. 그렇다면 뭐 해야 돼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서 어, 날마다 우리가 세수하듯이 몸을 씻듯이 우리 죄를 씻듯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돌아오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잘못을 구하고 용서를 구하면서 은혜를 구하면서. 왜? 우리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깨끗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인간이란 나이가 들어갈수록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죄가 더 늘어가야 돼요. 아무리 깨끗하게 우리가 산다 그래도 저도 나이가 먹을수록 정결해지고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먼지가 묻고, 어, 그렇죠? 순수한 마음이 사라지고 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게 되고. 여러분 다 알잖아요. 우리가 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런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칭송을 받는 거예요. 뭔가를 잘했다기보다는 그가 죄인이지만 간음하고 살인한 그런 죄를 범했지만 그가 하나님께서 경고했고 지적했을 때 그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눈물로 회개하는 그런 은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록 오늘 삶 가운데 우리가 아주 큰 열매를 맺지 못할지라도 그 나가는 과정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피를 구하십시오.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보혈의 은혜가 없으면 단 일 초도 살 수 없는 그런 죄인입니다. 이 고백이 다윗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정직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인입니다. 맞죠? 우리가 다 죄인이잖아요. 그렇죠? 그것을 고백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거, 이 은혜를 놓치면 우리는 교만해지고 어, 상처 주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놀라운 은혜 붙잡고 오늘도 서로 축복하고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비얌이 악을 행했지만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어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네가 겨, 아비얌이 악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지키신다라는 거예요. 맞죠? 그죠? 예. 우리 육 절 칠 절 읽어볼게요. 시작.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칠 절 아비얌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얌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팔 절 시작. 아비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러니까 아비얌이 뭐 한 일은 없어요. 기록된 게 없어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전쟁이 있었고, 그죠? 그리고 아버지를 따라서 어, 하나님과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아니라 악한 길을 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비얌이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잘 보세요, 여러분. 어, 솔로몬이 죽고 그 다음에 르호보암, 아비얌이 왕이 됩니다. 그런데 둘 다 하나님이 원하는 우상숭배를 하고, 원하지 않는 우상숭배를 하고 악한 길을 갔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전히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어, 다윗의 자녀잖아요. 그렇죠? 다윗의 지금 손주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악을 행하는데 르호보암도 그렇고 어, 아비얌도 그렇고 악을 행하는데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망하게 두지 않고 견고하게 두신다라고 말, 지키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다윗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윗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등장시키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니까 조상들과 함께 다윗의 다윗성에 장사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성에 장사되었다라는 것은요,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 자녀들을 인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비록 악하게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 구약에서는 여러분 같은 곳에 막벨라굴이나 아브라함을 보면은 막벨라굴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어디에 죽었냐, 어디에 묻히냐에 따라서 그가 어떤 평가를 받느냐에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성에 장사되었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들을 인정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잖아요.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도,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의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인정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믿을 잘 믿어요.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축복하셔서 다윗에게 약속하셔서 어, 계속 그 선대를 믿음을 통해서 그 자녀들을 축복하신다는 그것을 약속을 지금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이 언약이 우리에게도 작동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비록 우리 자녀가 예수 안 믿을 수도 있어요. 예. 우리 손자들이 예수 안 믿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안심이 되는 거야. 아, 하나님께서 그래도 그래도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지켜주시는구나. 할렐루야. 비록 예수 믿지 않고 악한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르호보암과 아비얌을 그렇게 지키셨던 것처럼, 예루살렘을 지키셨던 것처럼 우리의 가문을 지키시겠구나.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정말 아브라함 믿음이 되어서 여러분 믿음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문과 우리의 가문에 흐르는 모든 것들을 끊어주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것을 믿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길, 성공의 길, 하나님 쾌락의 길이 아니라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다윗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인도하심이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다윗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처럼 정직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십자가 보혈의 피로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정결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엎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성공하고 잘났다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게 칭찬받는 하나님 그런 믿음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기를 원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붙드시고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한번 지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